오늘 여러분이 궁금한 모든 이슈를 알아보는 세상의 모든 빅데이터. 연세대 박희준 교수가 분석해드립니다.
네, 궁금했던 모든 화제의 이슈와 인물들 분석해드리는 시간. 오늘 연세대학교 정보산업공학과 박희준 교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축의 날 10월 27일 오늘이에요.
예.
잘 몰랐었어요. 이제 뭐 보도되기 전에는 뭐 이렇게 달력에 표시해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 저축의 날인 거 모르시는 분들 뭐 저 외에도 많으시죠?
그렇죠. 예.
솔직히들 <laughs> 지금 다들 아 오늘이야 하실 텐데 뭐 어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마 대부분이 오늘이 저축의 날인지를 모르고 계실 텐데요.
네.
국민의 어떤 저축 정신을 일깨우고 그리고 저축에 대한 관심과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 1964년에 기념일로 제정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1964년에는 9월 25일을 저축의 날로 지정을 했는데 그 이후에 1973년입니다.
네.
증권의 날, 보험의 날을 이제 흡수 통합하면서 매년 10월 마지막 화요일을 이제 저축의 날로 우리가 기념을 하고 있고요.
네. 아, 10월 마지막 화요일. 그래서 오늘인 거군요.
예. 그래서 오늘입니다. 그래서 이날은 뭐 각종 기념 행사도 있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축 유공자 포상도 실시하고 있고 저축 관련되는 강연회를 열기도 하죠. 근데 사실 이전에는 저축의 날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웠어요.
네.
1969년 같은 경우에는 서울시민회관, 지금 세종문화회관이죠. 저축의 날 기념식 행사를 갖는데 대통령이 참석을 합니다. 그리고 푼돈을 모아 이제 어선 두 척을 산 해녀에게 당시 박정희 대통령이 직접 국민훈장을 수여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심심치 않게 저축왕들의 미담이 신문에 일면 기사를 장식하기도 했는데 그 당시에 근데 상황을 보면은 60년대 후반 70년대 초반에는 이제 미국 무상원조가 종료를 앞두게 됩니다.
맞아요. 저축왕. 네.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산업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국내 자본이 필요했고요. 왜냐하면 해외 자본을 도입하는 것도 녹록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축으로 자립을 하자는 대국민운동이 70년, 80년대에는 굉장히 일어났고요.
네.
그래서 그것을 기반으로 해서 고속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그러한 시기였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예, 그러니까 저희 때는 왜 저축 많이 한 학생들에게 상도 주고, 그죠?
예, 예,
뉴스에도 저축왕에 대한 어떤 사연들 이렇게 애잔하게 또 이렇게 막 구성해가지고 보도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요즘은 왠지 저축보다는 소비가 더 미덕인 시대잖아요.
예.
그래서 저축에 대한 젊은 사람들의 관심이 좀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요. 어때요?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혹시 교수님은 이게 나름 이제 좀 젊은 세대신데 나름 <laughs> 저축 좀 많이 하세요?
예, 예. <laughs> 글쎄요, 뭐 저축을 하기가 그렇게 녹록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예, 여유가 없어서.
쉽지 않죠. 네네네네. 네.
그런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뭐 저도 40대 후반입니다만 아마 40대 중반 이후 분들은 기억을 하실 텐데 매월 25일을 학교에서 저축의 날 행사를 또 별도로 가졌었어요.
네. 네. 뭐, 예, 뭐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래서 학교에서 단체로 인근 은행에 통장을 만들어서 뭐 몇 푼은 되지 않았지만 이렇게 담임 선생님 앉아 계시고 줄을 쭉 서가지고 저축했던 그런 기억이 나기도 하는데요.
맞아요. 네. 네. 음. 네.
근데 최근에 와서 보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저축률도 많이 떨어진 반면에 저축에 대한 관심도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사실 저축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이제 많이 떨어졌다는 것인데 가계 순저축률이라고 하는데요.
음. 네.
가계 순저축률이라고 하면은 가처분 소득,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만들어내는 소득 중에 세금이나 이자 지급을 제외하고 소비나 저축에 사용할 수 있는 돈, 우리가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돈을 이제 가처분 소득이라고 하는데 그 가처분 소득 중에 저축이 차지하는 비중을 이제 가계 순저축률이라고 하는데 이것이 1988년 24.7%를 기점으로요.
네. 네.
지속적으로 계속 하락을 하게 됩니다.
하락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카드 사태가 일어났던 2002년 그때는 이제 0.4%까지 하락을 하게 되고요.
네.
근데 그 이후에는 좀 반등을 해요. 반등을 해서 2010년대에 들어서서는 한 3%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최근이죠. 2013년 4.9%, 2014년 에는 6.1%로 증가를 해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여기도 여러 가지 분석이 있지만은 사실 여기서는 어떤 그 소득이 급속하게 늘었다기보다는 가처분 소득이 급속하게 늘었다기보다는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이제 가계에서 지갑을 닫는 그런 현상이 이제 나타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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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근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 뭐 경제가 좀 성숙해지게 되면 그리고 금리가 안정이 되게 되면 저축에 대한 사회 매력도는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그래서
요즘 같은 저금리에 저축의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좀 들잖아요.
그렇죠. 지금 뭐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거의 제로 금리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 저축에 대한 매력도는 떨어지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그것보다는 저축을 하고 싶어도 사실 여력이 없다는 것이 굉장히 문제거든요.
네, 네. 네. 그게 문제죠.
근데 이제 뭐 세금과 사회보험과 같은 그런 의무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비소비 지출이라고 하는데 그 비소비 지출 비중이 1990년 소득 대비 한 15.6% 되던 것이 2012년에는 18.8%로 늘어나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의무적으로 내야 되는 세금이나 사회보험 같은 부분에 이제 지출이 늘어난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은 또 약간 착시 현상이 있습니다.
음. 네.
왜냐하면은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1999년에요.
음.
국민연금 가입자 대상자가 5인 미만 도시 근로자로 확대된 시점에서 이것이 급속하게 증가를 하게 돼요.
네.
그러니까 연금은 사실 저축으로 보진 않습니다.
네. 아, 그래요? 아.
그렇지만은 실제로 이것을 이제 저축으로 보게 되면은 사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가계순 저축률도 한 2% 정도 높여서 볼 수가 있겠죠.
네. 더 올라가요. 네.
그래서 요런 이제 그 비소비 지출이 증가한 것도 하나의 원인이 될 수 있고요.
아, 네. 음.
그다음에 요즘 뭐 사회적으로 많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가계부채요.
네.
이게 지금 작년에 이제 1,000조 원을 넘어서면서 올해
음.
예.
예. 넘었으면서 이제
네.
가계부채 부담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 그러다 가계부채 부담이 높아지니까 그만큼 내야 될 이자가 늘어나지 않습니까?
네.
내야 될 이자도 늘어나고 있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사교육비. 우리 뭐 애들 교육시키고 키우는 사람 다 동의하겠지만은 사교육비, 통신비, 주거비용 이런 것들.
음. 네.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가처분 소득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꼭 지출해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증가하면서 사실은 이제 돈을 쓸 수 있는 그리고 저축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줄어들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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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한 그 가계부채 그 액수 1,000조.
1000조입니다. 1100조에 이르고 있고요. 제가
1,000조예요? 억 단위가 아니라요? 네.
아까 억과 조가 조금 혼란스러웠는데 제가 말해놓고서 빚이 이렇게 많나 싶어가지고 조가 맞나 싶어서 억에 했는데 예, 1100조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이게 설마 맞아서, 예, 예.
지금.
아, 이게 어마어마하네.
정정해드립니다. 예.
그렇네요. 네. 자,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 요즘 주변에 보면요, 교수님.
예.
그냥 현실을 좀 즐기자.
예.
까르페 디엠이라는 <laughs> 어떤 그런 걸 실천하시는 분들 많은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저축이라는 게 미래의 어떤 불확실성에 대한 대비인데 오히려 그 불확실성을 미리 뭐 체감하면서 살 게 아니라 그냥 현실에서 그냥 버는 만큼 적당히 벌어서 재밌게 잘 쓰자.
예. 예.
그래서 주변에 보면 굉장히 뭐 빚내서 여행을 간다거나 빚내서 좋은 차를 산다거나 예, 그냥 월세 전세 이런 거 부담 없이 그냥 팍팍 쓰면서 좋은 주거 환경을 누리려는 분들이 참 많은데 저희 부모님 세대만 해도 그러지 않았거든요.
많죠. 예. 예. 예.
허리띠를 졸라맨다는 표현을 심심찮게 썼는데
그렇죠. 우리 부모님 세대는 저축과 절약이 미덕이었던 시대죠.
그렇죠.
근데
예전에 그 생각해 보세요. 뭐 5,000원짜리 커피 있다 그러면 부모님 사드세요. 저희 부모님은 아직도 무슨 커피가 5,000원이야 이러시거든요.
그렇죠.
근데 요즘 우리 젊은 세대들은 아무렇지도 않게 쓰잖아요.
예.
네.
예, 그 개념이 굉장히 틀려진 것 같고요.
예.
근데 우리가 또 소비를 굉장히 나쁘게만 볼 수 없는 것이 우리가 저축의 반대말이 소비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요즘에 많은 경제학자들은 저축을 소비의 마중물 정도로 보는 것이 좋다.
네네. 음. 네. 아, 그래요?
우리가 펌프를 올리기 위해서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물을 좀 붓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너무 우리가 지금 최근에 보면은 가계순 저축률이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것이 사실 뭐 소득이 증가했다거나 이러기보다는 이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만큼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네. 음. 음.
근데 우리 가계에서 지나치게 허리띠를 졸라매주면 우리 사회는 또 돈경맥 현상이 일어나겠죠.
네.
돈이 돌지 않는 현상.
네. 그렇죠. 네네.
뭐 지금 정부에서는 사실 수출도 좀 부진하기 때문에 내수를 살리겠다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가계에서 지갑문을 닫아버리면 결국은 또 내수가 살아나지 못하는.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저축과 소비는 동전의 양면과도 같다.
네.
저축은 양날의 검과도 같다 하는 이제 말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근데 우리가 사실은 저축률이 지금보다 조금 더 높았다면 지금 사실 불경기에 조금 가계에서 지갑의 문을 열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일본 같은 경우 정부 부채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거든요.
네.
근데 일본은 그만큼 버틸 수 있는 것이 사실 저축률이 우리보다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외에서 자본을 들여오지 않고 국내 자본으로서도 지금 정부가 가지고 있는 부채 문제를 어느 정도 안고 가고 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물론 소비를 줄이는 것이 또 우리 경제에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정도 여력이 허락하는 한에서는 저축을 늘리는 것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네. 근데 앞서도 이제 그 가계부채에 대한 얘기 하셨는데 왜 정부에서도 항상 가계부채에 대한 어떤 정책들 많이 내놓긴 하는데 이게 어떤 이제 개인의 문제를 벗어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축도 저축이지만 이 빚 갚는 문제부터 좀 해소가 돼야 될 텐데 네.
예, 그렇죠. 일단 이게 빚을 좀 갚아야 되는 게요. 지금 1,100조 원에 이르고 있는데 이게 사실은 이제 미국 금리 인상이 곧 될 것으로 이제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 금리 인상이 되면 우리도 아마 지금 금리를 유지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음. 네.
그렇다면은 바꿔 말씀드리면은 그 빚에 대한 부담에 될 이자가 굉장히 늘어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면 아마 우리 경제에 또 하나의 뇌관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저축도 중요하지만 지금 빚 줄이는 문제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 같고요. 예.
뭔가 자 부지런히 모으면 뭐 희망적인 미래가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들에 대한 어떤 기대가 좀 점점 없어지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저축 얘기하다 보니까 결국 우리 경제를 돌아보게 되고 가슴이 좀 답답해지는 거잖아요.
예. <laughs> 좀 답답하시죠. 예.
네. 아무튼 다음 세대에게 좀 더 나은 경제를 물려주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거는 무엇일까요?
요즘 청소년들 젊은 세대 그 저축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그 저축과 소비에 대한 어떤 균형적인 개념을 갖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네. 음.
유대인의 성인식 그 바르마츠바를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만 14세가 될 때 이제 친지로부터 이제 선물을 받아요.
네.
근데 보통 이제 돈으로 받습니다.
어.
그래서 성인식을 갖고 선물로 받는 돈을 합하면 대부분 중산층 가정에서 한 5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해요.
네.
근데 그 돈을 이제 불리는 방법을 그때부터 교육을 하는 거예요. 주식에도 투자를 하고 채권도 사고 그래서 성인이 됐을 때는 대학을 가든지 아니면 그 종잣돈으로 사업을 하든지 본인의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기회를 갖게 되는데 근데 우리는 너무 모르겠습니다.
음. 네.
어렸을 때도 돈을 밝힌다는 것을 좀 좋지 않게 보는 그런 문화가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돈 경제에 대한 교육이 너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돈에 대한 첫 경험은 일단 쓰는 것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맞습니다.
근데 쓰는 건 또 많이 써요. 그쵸.
그리고 사회 초년생 되기까지 오로지 버는 거, 불리는 것보단 쓰는 거로 끝이 나거든요.
예. 아.
필요한 게 있으면 또 부모 졸라서 해결을 하기도 하고요.
네. 네.
그럼 너무 이제 입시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그런 교육은 너무 등한시되고 무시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죠.
그래서 사실 교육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떻게 보면 지금 뭐 400만이 넘는 신용불량자가 있고 가계빚이 1,100조에 이르는 것.
네. 음. 음.
이것은 아무래도 우리 국민들이 좀 경제나 돈에 대한 개념을 제대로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일이 아닌가. 그래서 앞으로 세대에는 뭐 돈도 물려주는 거 중요하지만 어떻게 돈을 벌고 돈을 관리하고 불리는지 이런 저축 절약에 대한 좀 개념을 심어주는 것도 굉장히 필요해 보입니다.
네, 네. 그렇네요. 네. 네, 오늘 또 저축의 날을 맞아서 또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경제 문제들 또 절약, 저축에 대한 얘기들 좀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감사합니다.
네, 연세대학교 정보산업공학과 박희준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자, 빅퀴즈 다시 한번 드리면.